신문 제작 과정에 따라 나만의 꿈 신문 만들어 봅시다. 이제 신문 제작 과정에 따라서니까 이제 신문처럼 나의 꿈을 만드는 거예요. 나만의 꿈 신문을 이번 시간에는 나만의 꿈 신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신문에는 관심을 가지고 있는 직업 역할의 모델에 대한 인터뷰 기사, 보도기사, 직업에 관련된 보도기사 등을 담을 수 있습니다. 또한 관심 있는 직업 분야와 관련하여 흥미로운 소식들을 소개해도 좋습니다. 특히 이번 꿈신문에는 10년 후 나의 모습을 인터뷰한 기사도 만들어 보면 좋겠습니다. 지금의 나가 미래의 나를 인터뷰하는 것은 꿈과 직업에 대해 생각하는 재미있는 상상이 될 것입니다. 이제 세상에서 하나뿐인 나만의 꿈 신문을 만들어 볼까요? 볼까요, 여러분? 나 꿈 신문에 대한 제작 계획을 세워봅시다. 신문의 주제, 예를 들어서 푸드 매니저 되기. 담고 싶은 내용을 이제 쓰는 거죠. 푸드 매니저가 되려면 어떤 내용을 담아봐야 될까요? 어떤 내용? 예를 들어서 푸드 매니저니까 내용을 뭘 담아야 돼요? 음식에 관련된 거를 담아야겠죠? 네. 푸드 매니저니까 예, 음식을 만드는 사람이 아니죠. 네. 매니저니까. 네. 그럼 이제 담고 싶은 내용인가 무엇인가를 이제 써 내려가야겠죠? 그 준비물은 무엇이 될까요? 준비물은? 푸드 매니저가 되기 위해선 준비물이 뭐가 필요할까요? 신문의 주제니까. 네, 찾아볼까요? 푸드 매니저의 역할이, 푸드 매니저가 하는 게 무엇일까요? 서비스업의 인사, 경영관리, 메뉴 기획 및 개발, 매장관리 따위로 외식 사업의 서비스 업무 전반을 관리하는 전문적인 사람이니까 음식을 만드는 사람이 아니에요, 이 사람은. 예. 매니저예요, 매니저, 매니저. 예. 그러니까 준비할 게 뭐겠어요, 이 사람은. 준비물이 식품 영양학과를 나와야겠죠. 영양학과를 나와야지. 그죠? 그러려면 자격증이 필요해요. 영양사 자격증. 그죠? 그리고 담고 싶은 내용은 이제 식품 매니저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하는 거고, 또 식품 매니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고 하는 내용을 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다 부분에 이제 그게 다 들어가는 거지. 담고 싶은 내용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고 취재하는 방법이 들어가는 거죠. 그러려면 식품 매니저에 관련된 사람을 찾던지 아니면 식품 매니저가 무엇을 하는 사람인지를 인터넷에서 찾아봐야겠죠. 그죠? 네. 그리고 생각해보고 들어가야겠죠. 네. 이렇게 찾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예를 들어서 푸드 매니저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뭐 선생님이다. 그럼 담고 싶은 내용은 뭐겠어요? 선생님이 하는 역할에 대해서 선생님은 무엇을 하는 사람인지, 선생님은 어떤 직업인지에 관련된 내용을 쭉 담아야 되죠. 그 준비물은 선생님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무엇이 필요한 건지, 그것이 준비물이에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제 설명하고 취재를 하는 거죠. 선생님이 되기 위해서 이런 거라고요. 아시겠죠? 예. 그 다음에 이제 한 장 넘겨서 신문 주제를 정한 후 신문 제목을 만들어 봅시다. 제목은 자신의 직업과 관련된 것으로 참신한 내용일수록 좋습니다. 제목 옆에는 여러분의 멋진 좌우명을 적어봅시다. 좌우명. 좌우명. 자신의 좌우명 있을 거 아니에요. 나의 좌우명. 여러분의 좌우명은 무엇인가요? 잘 살아보자? 아자아자? 뭐 예쁘니? 뭐 여러 가지 있죠. 그 신문 제목 넣기. 제목 넣기에는 뭐 여러분의 뭐 신문의 주제가 여러분이 그 되고 싶은 거, 여러분이 되고 싶은 뭐 의사인데, 아니 뭐 의사는 아니 너무 흔한 거고, 여러분이 되고 싶은 꿈, 직업 뭐 이런 것에 뭐를 대체할 수 있는 뭐 예명 같은 거를 집어넣어도 괜찮죠. 뭐 발행처, 발행인, 발행일, 발행인은 뭐 여러분이 쓰면 되는 것이고, 그 제작 계획서를 쭉 담는 거죠. 신문의 이름, 신문의 이름은 뭐 여러분이 정하면 되는 것이고, 신문에 담을 내용과 우선순위, 이제 꿈을 넣어서 쭉쭉쭉 담는 것이고, 보도 기사는 뭘 할 건지, 인터뷰 기사, 사진, 만화, 캠페인, 광고 쭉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의 신문 제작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거 있죠? 네. 그거를 이제 쭉 여기다 넣는 거예요. 이제 지금부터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신문 만드는 거예요. 예, 이거대로 이제 지금부터 배웁니다. 네, 쭉. 예. 신문 취재, 뭐뭐 신문, 무슨 신문을 할 건지 이름 정했나요? 네, 그러면 뭐뭐에다가 여러분의 이름을 쓰는 거예요. 직접 취재를 할 건지 간접 취재를 할 건지. 간접 취재할 거면 간접 취재 신문 할 때 간접 신문에다가 뭐뭐 신문, 뭐뭐 신문에 여러분의 이름을 써요. 취재 동기 및 목적, 취재 동기, 왜 취재하나요? 취재하는 동기가 있겠죠? 예, 목적이 있겠죠? 그 취재 대상 누구를 취재하고 있나요 지금? 그 취재 일시는 무엇인가요? 그 도서관, 인터넷 자료 여러 가지 열람해야겠죠? 네, 그 취재 준비물, 취재를 하기 위해서 뭐 사진기도 있어야 할 것이고 녹음기도 있어야 할 것이고 필기구도 있어야 할 것이고, 아니면 여러분은 핸드폰? 핸드폰만 있으면 사진기랑 뭐 다 되는 거죠? 예, 필기도구도 있는 것이고, 핸드폰 있다고 하면 되고, 참고의 자료와 내용, 출처는 반드시 밝혀야 됩니다. 요즘 안 밝히면 잡혀가요. 벌금 물어요. 밝혀야 됩니다. 네. 그리고 취재 사진 또는 취재 내용을 반드시, 예, 여기다 붙여야 됩니다. 예, 그리고 기사 작성. 기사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죠? 지난 시간에 기사문 육하원칙. 주제를 먼저 쓰고, 그리고 제목 쓰고, 그리고 큰 단어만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큰 단어만 쓰라고 했죠? 큰 단어만 쓰고 거기에 기사 내용을 문장을 만들어서 쓰면 된다고 이야기했죠? 네. 그렇게 해서 쭉 써내려 가면 됩니다. 기사는. 네. 그렇게 해서 나만의 신문을 쭉 만들어 가면 되는 겁니다. 방학 동안 숙제입니다. 이거. 여러분. 네. 10년 후에 나와 가상 인터뷰. 아, 10년 후면 여러분 25살입니다. 남학생들은 군대를 갔다 와서 대학을 다니고 있을 것이고, 여학생들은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을 취직하고 있을 것이고, 아니면 일찍 시집간 친구도 있을 것이고, 예, 남학생들도 일찍 직장 취직을, 직장에 다니고 있는 친구도 있을 것이고, 예, 미래의 나와 인터뷰를 위한 질문을 작성해 봅시다. 인터뷰 질문을 만들어 어려움을 느낀 친구들이 있나요? 아래에 제시된 몇 가지 질문을 참고하여 여러분의 적절한 질문을 만들어 보세요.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땡땡이가 되기 위해 어떤 과정을 거쳤나요? 땡땡 직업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땡땡을 하기 위해선 어떤 종류의 공부나 기술이 필요한가요? 직장에서의 일과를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일을 하면서 가장 재미있거나 즐거운 것, 매력적인 것은 어떤 것이 있나요? 반면에 가장 힘든 것은 무엇인가요? 땡땡 일을 하면서 배운 점은 무엇인가요? 땡땡 직업의 전망은 어떻게 될 것이라 생각하나요? 땡땡이가 되려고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다시 중학생으로 돌아간다면 진로를 위해 어떤 점을 보완하고 싶나요? 내가 선정한 직업. 여러분이 선정한 직업이 무엇인가를 해서 내가 선정한 질문을 쭉 여기처럼 둘, 넷, 여섯, 열을, 10가지네요. 10가지 정도의 질문을 한번 만들어서 여러분이 여러분한테 한번 질문해 보세요. 그래서 미래의 여러분의 직업에 어떤 것이 어떤 모습으로 정말 내가 가상 미래의 과거의 직업과 현재의 직업이 무엇인지 지난 시간에 우리가 직업 했었죠? 예, 그 직업이 되었다고 생각하고 한번 자신이 그 직업을 가졌다고 생각하고 자신한테 한번 질문을 해보세요. 해서 내가 그 질문을 가졌을 때 어떻게 할지 한번 해보세요. 10년 후에 나와 인터뷰를 한 예입니다. 이를 참고하여 10년 후 꿈을 이룬 나를 인터뷰하는 기사를 작성해 봅시다. 기자, 안녕하세요. 소리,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자, 먼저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디자인을 꿈꾸는 학생들에게 소리님이 선망의 대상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이 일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소리, 저는 디자이너 일을 한 지 10여 년 됐습니다. 기자, 이 일을 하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저는 어렸을 때 그림 그리기를 좋아했어요. 무언가를 내 손으로 꾸미거나 그리는 걸 좋아했기 때문에 이 분야에 뛰어들었습니다. 이 일을 하시면서 언제 보람을 느끼셨나요? 내가 만든 작품이나 작업 결과물이 실제 제품이 되어 세상에 탄생했을 때 보람을 느낍니다. 또한 그 결과물을 보고 다른 사람이 칭찬하거나 인정해주면 직업을 잘 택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창의적인 결과물을 만들거나 새로운 디자인을 만들게 되면 기쁨을 느낍니다. 디자인을 잘하는 특별한 비법이 있으신가요? 저는 기본적으로 상상하기를 좋아합니다. 머리와 마음속으로 무엇인가를 끊임없이 상상하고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생각을 반복하는 것이죠. 이 일을 하기 위해 어떤 점을 갖추어야 할까요? 미술과 관련된 감각뿐만 아니라 자신의 상상력을 과감하게 작품으로 만드는 적성이 필요하다고 봐요. 마지막으로 이 일을 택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조언을 해주셨으면 해요. 먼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종합적으로 고려해보고 스스로에게 질문해보세요. 나는 과연 이 분야에 관심이 있는가? 나는 이런 일을 즐겁게 할 수 있는가? 내가 남들보다 잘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이 분야에 대해 열정이 충분한가? 같은 것을 말이죠. 오늘 좋은 말씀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디자인을 꿈꾸는 학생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미래의 나를 대상으로 인터뷰 기사를 작성해 봅시다. 미래에 갖는 직업을 정합니다. 자신이 선택한 직업의 특징을 나타낼 수 있는 글을 자기에게 작성해 보고 직업 업무를 분명하게 표현합니다. 인생의 좌우명이나 가치관 그리고 꿈을 이루는 데 필요한 것들을 고려하여 내용을 작성합니다. 그 밑장에 밑에 그 미래에 꿈꿔온 학생들의 좋은 멘토를 소개합니다 라고 써있죠? 거기에도 한번 자신의 이야기를 한번 정해서 써보도록 해보세요, 여러분. 그 옆에 만화 만평 했죠? 만평 지난 시간에 설명했는데 만평이 뭐라고 그랬죠? 뭐라고 그랬죠? 아, 잊어버렸나요? 대놓고 대놓고 뒷땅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네, 예, 인물들에게, 예, 비평적인, 예, 비평하는 한 컷의 만화, 비평하는 한 컷의 인물을 비평하는 한 컷의 만화라고 그랬죠? 예, 비평한다고 그래서 막 육두문자 쓰면 안 돼요. 네, 무조건 나쁘다고 쓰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예, 그 사람에게 하고 싶은 말, 만평 만화도 그려보는 거예요, 여러분. 네, 나의 꿈 신문에 관련된 주제로 하는 만화 기사예요. 네, 만화는 시사성이 있어야 돼요. 시사성. 네 컷 만화는 시사 만화예요. 그리고 한 컷 만평은 비평 만화예요. 예, 뭐 나 자신의 꿈을 비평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만평보다는 만화를 그리는 게 좋겠죠, 여러분. 예, 나 자신을 시사하는 만화를 그려보세요. 네. 그리고 광고, 나 자신의 꿈에 대해서 광고를 한번 해보는 거죠. 예, 광고의 주제와 문구가 있어야 돼요. 신문에는 미디어 광고는 화면이 있기 때문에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화면만 봐도 우리가 무슨 내용인지 무엇을 광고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하지만 신문은 그림만 봐서 몰라요. 글이 있어야 돼요. 글로 사람을 확 사로잡아야겠죠? 그죠? 네, 여기 결심, 꿈, 희망, 목표, 건강, 추억. 당신이 진정 잃어버린 것은 무엇인가? 쟤보다 공부 잘해서 꼭 질밟아 줄 거야. 미래를 위해 남이 아닌 자신과의 싸움이 필요합니다. 불굴불굴 불타오르죠. 지금 열심히 공부하려고 자신의 꿈을 위해서 이거예요. 이거 글이 있어야 돼요. 글. 예, 신문 광고는 글이 있어야 합니다. 네, 누군가에게 제대로 전달할 제대로 된 글. 그렇죠. 예. 광고. 꿈 신문을 게시하고 다른 친구의 신문을 살펴보는 품평회를 해봅시다. 제시된 평가 기준을 먼저 참고하여 쪽지 독자평에 다른 친구의 꿈 신문에 대한 내용을 작성해 봅니다. 신문의 주제가 잘 드러나는가? 신문의 편집이 가독성이 높고 보기 좋은가? 사진과 삽화가 적절하게 배치되었는가? 독자에게 새롭고 유익한 정보를 제공해야 하는가? 기사에 쓰인 말이 정확하게 읽기 쉬운가? 쪽지 독자평, 자신의 꿈 신문에 대한 자기평가를 해봅시다. 자기평가, 스스로에게 평가해보는 거예요. 느낀 점, 좋았던 점, 아쉬웠던 점. 여러분, 이렇게 해서 1학기에 NI 시간은 다 끝마쳤는데요. 어때요? NI를 처음 접했던 첫 시간과 이렇게 마지막 시간까지 NI를 접해보았는데 NI가 무엇인지 좀 알겠나요? 네, 신문을 통해 자신의 꿈과 자신의 직업, 그리고 신문을 통해 이제 신문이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지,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지, 그리고 신문을 통해 무엇을 이야기하려고 하는지 알겠나요?
아, 네. 선생님의 수업은 괜찮았나요? 아, 솔직히 대면 수업이 훨씬 재밌어요. 선생님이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지는 2학기 때 대면 수업에서 만나서 이야기해 봅시다. 정말 대면 수업할 때는 재밌는 시간이 될 거예요. 선생님이 꽤 유쾌하거든요. 예, 아, 정말 재밌게 수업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온라인으로 수업해서 정말 정말 아쉬워요. 여러분, 그래도 1학기 동안 만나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주신 봉서중 학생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2학기 시간에 또 만나기로 해요. 감사합니다.